본 영상에서는 딥러닝에서 중요한 개념인 활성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대표적 활성화 함수인 sigmoid 함수의 특징과 그 한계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후 동영상에서는 sigmoid 함수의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된 tanh, ReLU, leaky ReLU 등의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성화 함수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성적을 주는 방법을 예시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적 평가 방법 중 하나는 이원 평가 방식으로 일정 점수 이상은 합격, 그 미만은 불합격으로 나누는 방법입니다. 즉, 여기에서와 같이 점수가 50점 이상이면 합격, 50점 미만은 불합격으로 두 가지 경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교수가 이러한 이원 평가 방식으로 A, F로만 성적을 준다면 51점을 받은 학생은 A, 이보다 2점밖에 차이 안 나는 학생은 F를 받게 되어 너무 불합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90점을 받은 학생의 입장에서 51점 받은 학생과 동일한 점수를 받는 것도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원 평가가 아닌 A, B, C, D, F 등의 여러 등급으로 분류하여 평가하는 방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전 동영상 중 하나에서 딥러닝의 기초 블록인 퍼셉트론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퍼셉트론은 인간의 신경세포, 즉 뉴런에서 영감을 받은 인공지능의 기초 구성 요소로서 퍼셉트론의 기본 구조는 입력값, 입력값의 선형 결합, 활성화 함수, 출력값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기 퍼셉트론의 경우 x값이 0보다 크면 1, 0보다 작으면 0을 출력하는 함수인 스텝 함수를 활성화 함수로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step function은 앞서 설명한 합격, 불합격, 성적 평가 방식과 같이 이원 분류 방식입니다. 인공지능 모델의 훈련 과정을 통해 스텝 함수의 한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훈련에서 가중치와 편향을 고려 시 마이너스 0.3으로 계산되고 이는 0보다 작기 때문에 step function은 0을 출력합니다. 두 번째 훈련에서 가중치가 업데이트되어 마이너스 0.3이 마이너스 0.15로 감소했지만 아직 0보다 작기 때문에 step function은 0을 출력합니다. 즉, 모델이 학습되면서 가중치가 업데이트되어 에러가 감소되어도 작은 변화가 출력에 반영되지 않고 여전히 0으로 출력이 고정됩니다.
A장의 설명을 토대로 스텝 함수의 한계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텝 함수는 이진 출력 함수입니다. 즉, 임계값에 따라 0 또는 1만을 출력하기 때문에 정밀한 모델 학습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텝 함수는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미분이 가능하다는 것은 모든 점에서 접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step function은 0과 1에서 전환되는 꼭지점이 있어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비선형 문제에 적용할 수는 있지만 미분할 수 없어 신경망 학습에서 사용하는 경사 기반 최적화 알고리즘을 적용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텝 함수는 복잡한 학습을 수행하는 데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한계 때문에 신경망에서는 연속적이고 미분 가능한 sigmoid 함수와 같은 활성화 함수를 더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스텝 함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신경망에서 자주 사용하는 활성화 함수인 sigmoid 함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ogistic 함수라고도 불리는 sigmoid 함수는 1 나누기 1 더하기 자연상수 e의 마이너스 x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x값에 대해서 0과 1 사이의 값을 출력합니다. 입력값 x가 작아지면 출력이 0에 가깝고 x가 커지면 출력이 1에 가까워집니다. 또한 스텝 함수는 0보다 크거나 작은 모든 x값에 대해 동일한 값을 출력하는 반면 sigmoid 함수는 입력 x값에 따라 0과 1 사이에 다양한 값을 출력합니다. 이로 인해 스텝 함수로는 구분할 수 없는 미세한 차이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sigmoid 함수는 매끄럽고 연속적인 곡선 형태이기 때문에 미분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경사 하강법과 같은 경사 기반 최적화 알고리즘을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신경망 학습에서 매우 유용한 특성입니다. Sigmoid 함수의 또 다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류 문제를 해결하는 인공신경망에서 활성화 함수로 sigmoid 함수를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0과 1 사이의 값을 출력하게 되어 단순한 숫자가 아닌 확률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고양이와 강아지라는 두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하는 문제에서 출력값을 sigmoid 함수를 통해 얻는다면 고양이를 나타내는 출력값이 0.8, 강아지를 나타내는 출력값이 0.2일 경우 고양이가 맞을 확률은 80%, 강아지일 확률은 20%가 되어 이진 분류 문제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용한 sigmoid 함수도 몇 가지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x값이 커지거나 작아질수록 함수의 양 끝부분에서 기울기가 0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따라서 입력값의 차이가 매우 커져도 출력값 차이는 거의 변하지 않게 되어 스텝 함수에서 입력값 차이가 출력에 반영되지 않는 문제가 sigmoid 함수의 극단에서 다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인공신경망에서 하위 노드들의 출력값이 상위 노드로 입력될 때 sigmoid 함수 출력값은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상위 노드 입력값은 점점 커지는 경향이 발생합니다. 즉, 입력값이 커지면 그에 해당하는 기울기는 0에 가까워져 추후 설명하게 될 역전파 학습에 필요한 기울기가 점점 작아져 vanishing gradient라는 기울기 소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경망이 충분히 학습되지 않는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Sigmoid 함수의 또 다른 한계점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두 입력값이 각각 1과 2이고 여기에 가중치를 곱한 후 합산한 값은 0.7이 됩니다. 이를 sigmoid 함수에 통과시키면 0.67이 출력됩니다. 이때 실제 값이 0.3이라면 출력값과 실제 값 사이의 오차는 0.37이 됩니다. 이 오차를 줄이기 위해 경사 하강법에 따라 가중치 값을 모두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조정해야 합니다. 만약 가중치 오메가1과 오메가2가 각각 0.25, 0.15로 감소했다고 가정하면 동일한 방식으로 계산했을 때 출력값은 0.63으로 처음보다 오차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sigmoid 함수의 출력이 실제 값보다 클 때 경사 하강법은 오차를 줄이기 위해 가중치 모두를 감소시키려는 방향으로 조정하게 됩니다. 반대로 sigmoid 함수의 출력이 실제 값보다 작을 경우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 슬라이드와 동일하게 두 입력값이 각각 1과 2이고 여기에 가중치를 곱한 후 합산한 값은 0.7이 됩니다. 이를 sigmoid 함수에 통과시키면 0.67이 출력됩니다. 이때 실제 값이 0.9라면 출력값과 실제값 사이의 오차는 마이너스 0.23이 됩니다. 이 오차를 줄이기 위해 경사 하강법에 따라 가중치 값을 모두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조정해야 합니다. 만약 가중치 오메가1과 오메가2가 각각 0.35와 0.25로 증가했다고 가정하면 동일한 방식으로 계산했을 때 출력값은 0.7로 오차 계산 시 마이너스 2가 되어 처음보다 오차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sigmoid 함수의 출력이 실제 값보다 작을 경우 경사 하강법은 오차를 줄이기 위해 가중치 모두를 증가시키려는 방향으로 조정하게 됩니다. 즉, 가중치 오메가1과 오메가2 모두 같은 방향으로 업데이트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정리하자면 sigmoid 함수에서는 가중치가 모두 모두 같은 방향으로 업데이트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sigmoid 함수가 non-zero center 특성, 즉 0을 중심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0과 1 사이의 양수를 출력합니다. 이로 인해 가중치 오메가1과 오메가2가 경사하강법에 따라 같은 방향으로 업데이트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즉, 두 개의 가중치가 동시에 증가하거나 동시에 감소하는 경우가 많아 그림의 녹색 부분처럼 같은 방향으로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점에서 두 가중치가 모두 증가하는 2번 방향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은 모두 감소하는 3번 방향을 이동하면서 지그재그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로 인해 비효율적인 학습 경로를 형성하게 되어 학습 속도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sigmoid 함수의 한계점으로 인해 여러 가지 활성화 함수가 개발되었고 다음 영상에서 sigmoid 함수 이외의 활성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